아멘. 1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2장 1절부터 마지막 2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되 어떻게 기억하신다고요? 언약 백성으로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라. 오늘 본문은 어제 읽은 이 11장에서 계속 이어지는 한 단락의 본문이에요. 암몬 왕이 길르앗 야베스 백성들을 조롱하고 위협하자 사울이 그 소식을 듣고 분노하여 이스라엘 군대를 모아 암몬을 쳤죠. 사울로 인하여 이제 대승을 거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로 올라와서 사울을 자기들의 왕으로 추대하고 잔치를 벌입니다. 이 장면이 이제 어제 읽었던 11장까지 내용이에요. 오늘은 이제 그 말씀을 이어서 사무엘이 길갈에 모여있는 백성들에게 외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유언처럼 사무엘이 이제 사울을 왕으로 세워놓고 즐거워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시비를 걸고 있는 내용이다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뭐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왕을 요구한 것, 이 왕을 요구한 것이 너희의 진짜 왕 되신 하나님을 거부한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를 재난과 고통 중에서 구원해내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너희가 버린 것이다. 그걸 잊어버리지 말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은 원래부터 하나님이 세우려고 했던 왕이 아닙니다. 그러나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도 했던 그 타락한 인간의 죄에 붙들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려는 왕이 아니라 백성들이 눈에 보기에 좋은, 자기들 눈에 보기에 좋은 왕을 요구를 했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그들의 왕을, 사울을 그렇게 왕으로 세워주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울을 왕으로 요구한 것이 백성들에게 뭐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거역한 죄, 하나님을 거부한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죄악을 회개하고 그리고 다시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말아라. 너희들이 세운 그 왕이 너희들을 지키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를 지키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왕을 구했던 그 죄, 그 죄를 분명히 드러내서 회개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1절로 5절은 지난날에 사무엘의 그 모든 삶을 회고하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자신이 백성들을 통치하는 지도자로 있으면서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학대했느냐, 누구에게서 뇌물을 받았느냐 하고 공적으로 묻습니다. 이것은 사무엘이 자기를 지금 자랑하고 사사로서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 그렇게 자기의 그 공적을 드러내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자기의 그 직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그 통치자로서의 직무를 자기가 이제 부끄럽지 않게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것을 착취하거나 빼앗거나 자기의 그 권력을 이용해서 남을 억누르거나 그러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요 왕, 지금 모든 백성들이 추앙하여 추대해 놓은 그 왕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왕은 자기 것으로, 자기 힘으로 백성들을 착취하고 속이고 빼앗고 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기를 희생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지켜가는 존재라는 것이죠. 이게 진정한 왕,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기대할 왕의 모습이 이런 것이다라고 선포함으로써 이 새롭게 세워지는 요 사울이 그런 삶을 살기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자, 6절로 10절은 이제 그렇게 지난날의 회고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떤지 그걸 꼬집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한번 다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8절에 이렇게 말해요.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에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래요.
야곱을 지금 갑자기 꺼내는데 야곱이 누굽니까? 야곱이 곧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던 바로 언약의 시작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된 출발점이 바로 야곱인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하면서 탈골이 위골이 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과 이제 엎드려 기도하고 씨름했던 사람이죠. 그 결과 하나님의 뭘 받았어요? 언약을 받은 거예요. 언약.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한. 그래서 내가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하겠노라 라고 했던 바로 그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요 이스라엘이 뭐라는 거예요? 그때 그 야곱의 자식들이라는 거죠. 야곱의 후손들이라는 말이에요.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껏 여기까지 끌고 왔다는 거예요. 그 언약 때문에 애굽의 백성들을 넣어놓고 또 그 언약 때문에 다시 끄집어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은 그 언약의 정점에 있는 모세와 아론을 소환해서 출애굽을 상기시키고 너희 조상이 여호와를 잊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여호와를 배반하고 살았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회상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다시 돌아보게 하심으로써 하나님 앞에 그들이 어떻게 서야 될지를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지나간 일들을 지금 회상하는 것은 단지 무슨 감상적이나 혹은 교훈적으로 뭐 옛날이 그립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걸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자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시대가 이렇게 흘러서 이제 그들을 통치할 왕이 새롭게 세워져도 하나님과 그들과 관계는 뭐라는 거예요? 언약 백성임을 잊지 말아라. 그래서 실제로 그들을 통치할 왕은 이스라엘의 이제 새로 세워진 왕이겠지만, 그러나 진짜 이스라엘을 통치할 왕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출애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로 출발한 그 출발점 아닙니까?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에서 출발했고, 나라는 출애굽에서부터 출발했는데 그 모든 것이 다 무엇과 연결되어 있다고요? 언약에 다 연결되어 있다고요. 언약에 다 걸려 있다는 하나님과의 언약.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 앞에 그들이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이 책망하시다가도 부르짖으면 다시 구원했단 말이에요. 구원해 오셨다. 그게 지금 뭐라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의 현 주소, 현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은 그들의 요구대로 왕이 생겼다고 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살았던 그 죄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죄는 더 변장되고 위장된 형태로 자칫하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왕을 기대고 사는 그런 죄로 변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은 지금 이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스라엘의 이름의 출발이 야곱에게 있었고 이스라엘의 민족의 출발이 출애굽에 있었다는 사실, 곧 언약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들의 눈을 어디에다가 두라고요? 지금 세워진 이 왕에다가 그들의 눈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언약으로 자기들을 붙들고 있는 하나님께 눈을 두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1절로 15절에서 다시 한번 그들이 하나님 앞에 왕을 구한 것은 그것은 죄였다라고 지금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11절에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그래요. 이 죄의 본질이 뭐라는 거예요? 죄는 단순히 하나님의 계명을 한두 개 어긴 게, 그 율법적인 계명을 어긴 것이 죄가 아니에요. 죄는 하나님을 배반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지 않는 것이 그게 죄란 말이에요. 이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이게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된 죄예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거기다 넣어놓으시고 그들의 생명이 누구한테? 하나님께 있음을 생명나무를 세워놓으시고 보여주셨죠. 또 그들의 삶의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하나님께 있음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통해서 하나님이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렇게 표지판을 세워놨는데 그만 그것을 걷어차버렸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지 않은 그것이 죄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하는 그 기준, 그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을 봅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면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그 하나님과의 명령, 그 맺었던 그 언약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게 살 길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원하는 대로 왕이 세워졌어도 그 왕을 기대고 사는 것이 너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것이 바로 그들이 살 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16절로 19절에서는 자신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심을 실증해내시죠. 그러면서 16절에 보세요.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큰 일을 보라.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아뢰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무엇을 떨어지게 해요? 우레와 비를 떨어지게 해요. 지금 그러면서 앞에 이제 전제를 하나 붙여놨어요. 지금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이 밀베는 때는 아주 맑은 때입니다. 그래서 비가 거의 내리지 않는 그 시기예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지 않는 그 시기에 느닷없이 하나님 앞에 사무엘이 간구했더니 뭐가 쏟아졌어요? 우레와 비가 쏟아졌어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진 거죠. 마른 하늘에 날벼락. 이게 누구로 말미암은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살아계시다는 증거를 지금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인해서 두려움을 느꼈어요. 아하, 우리의 생명을 쥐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지금 이 사건은 단순히 기적을 보여주는 사건이 아니라 자연과 역사를 통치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그들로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이 암몬이나 혹은 주변의 이방 나라들이 아니고 누가 자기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이라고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가 자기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간청하죠. 19절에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그걸 보고 야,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기도해요. 그러면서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라고 회개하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마음을 돌이켜 결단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러자 사무엘은 다시 한번 백성들에게 마지막 도장 찍듯이 한 번 더 촉구합니다. 너희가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는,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헛된 것이 뭘까요? 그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고 기대했던 왕인 겁니다. 그러니까 능히 자기들을 구원해 내지도 못하는 그 왕, 지금 비록 암몬 나하스의 손에서 자기들을 구원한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왕이 구원한 게 아니라 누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했다는 것을 그들로 깨우쳐 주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은 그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그 구원의 근거가 뭐라는 말이에요? 근거가 22절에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그 근거가 뭐라는 거예요? 그게 언약이란 말이야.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오시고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회개는 하나님 내가 이제 잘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하나님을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았으니 이제 저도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라는 그런 회개, 은혜의 반응이어야 되는 것이죠. 지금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계속 가르쳐 줄 테니 너희들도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라고 이제 부탁을 하죠. 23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그래요. 그래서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아니라. 이 기도가 언약 백성의 생명줄이란 말이에요. 기도가 언약 백성의 생명줄. 사무엘이 기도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긴 게 이유가 뭘까요? 사무엘이 언약 백성의 생명줄이 기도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는 바로 언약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언약의 자식. 자기 어머니 한나가 하나님과 한 언약이 있잖아요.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한나는 하나님 앞에 언약함으로 자기를 낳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언약인 기도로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었어요. 그는 기도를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하루를 마감했고 하루라도 기도를 쉬는 것을 죄로 여겼습니다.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순간마다 그는 그렇게 기도했고 자기 모든 삶이 그렇게 기도로 점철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 이것은 단순히 경건, 개인적인 경건의 게으름 때문이 아니고 언약 백성을 돌보는 책임을 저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하기를 쉬는 것을 뭐라고 본 거예요? 죄라고 본 거예요. 죄. 그래서 그는 시간과 열정을 쏟아부어서 자기 삶의 모든 것을 기도에 걸었던 것이죠. 그래서 잠시도 기도하지 않겠다는 그 사무엘의 그 기도를 인해서 하나님은 그 어두운 시대를 밝히는 별처럼 사용을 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렇게 언약을 놓치지 않고 언약을 붙들고 살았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무엘은 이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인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일을 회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왕을 세워서도, 그들이 요구하는 왕을 세웠어도 그 왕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는 자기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을 회상하고 언약 백성인 것을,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언약 백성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언약을 시행하는 최고의 도구가 뭘까요? 그게 바로 회개와 용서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언약 안에 있는 그 백성들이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배반했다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고 이래봤다는 거예요. 배반했다가 회개하면 또 용서해 주시는 그 역사의 삶을 살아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할 것을 또 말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언약을 이루는 최고의 도구가 또 뭐예요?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언약을 시행하셔요. 이스라엘이 부르실 때마다 응답하셨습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겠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 중에 최고의 언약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새 언약을 너희에게 주노니 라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마가의 다락방에서 새 언약을 맺으면서 그 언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기도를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게 주님이 새 언약으로 말씀하신 가장 중요한 언약 중에 하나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언약 백성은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 기도가 생명줄이고 기도가 언약 백성의 가장 중요한 표지라는 거예요. 표지. 참 우리 기도하기 어렵잖아요. 기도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기도밖에는 우리가 언약 백성인 것을 드러낼 표지가 없고 기도가 곧 언약 백성의 생명줄인 것입니다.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저와 여러분이 언약 백성임을 인해서 엎드려 기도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늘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유지가 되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